역사의 장소와 인물을 통해서 미래를 내다보는 휴먼아카데미아입니다. 오늘은 아, 유대인 특집 두 번째 시간으로 유대인의 절기, 이천이십 년도 유대인들이 지켜야 될 절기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유대인의 절기는 날짜가 다르죠. 유대력 자체가 어, 한국으로 치면 그 음력 같아서 어, 달력이 아니고, 그러니까 태양력이 아니고 월력이기 때문에 유대력은 어, 매년 날짜가 바뀝니다. 지켜야 되는 날짜가. 그래서 금년도 거 어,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 그 절기의 유래, 그리고 절기를 왜 지켜야 되는지, 에, 그리고 그 절기에는 어떤 일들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삼 대 절기를 지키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삼 대 절기라 하면, 음, 제가 금년도 칼렌더를, 캘린더를 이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Jewish holiday, Jewish holiday 이천이십 년도 어, 공휴일, 예, 공휴일을 이제, 예, 지금 뽑았는데, 삼 대 절기라 하면 이제, 어, 이 페사크, 어, 유월절 기간, 그리고, 어, 샤봇, 여기 이제 맥추절 기간, 그리고, 어, 로샤, 로시 하샤나로 시작되는 수콧, 예, 여기 이제 가을 절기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세 가지를 꼭 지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페사크를 이제 유월절 기간에 무교절이 있는데, 그 무교절을 지키라. 그 다음에 샤봇, 그 칠칠절을 지키라. 그리고 수꽃, 장막절을 지키라. 초, 초막절을 지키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다시 풀어서 보면 일곱 가지 절기로 나뉘어져요. 예. 그래서 보통은 칠 대 절기라고 합니다. 칠 대 절기. 어, 그리고 이제 이거는 성경에 꼭 지키라고 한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칠 대 절기이고, 어, 이거 말고 이제 유대인들의 전통에 의해서, 역사에 의해서 지키는 게 두어 가지가, 두세 가지 더 있습니다. 아, 그 중에 이제 꼭 지키는 게 이제 부림절이라고 제일 먼저 오는 거죠. 연에 한 삼월 초순에 오니까. 에, 부림절이 있고 연말에 오는 이제 하누카, 아, 하누카 수전절, 네, 수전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까지 합치면 아홉 가지가 공휴일입니다. 어, 이제 첫 번째 오는 게 이제 부림절이기 때문에 부림절부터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퓨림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퓨림. 어, 금년도는 삼월 십일, 어, 삼월 십일 화요일입니다. 어, 평일입니다. 평일. 어, 근데 유대인들에게는 이게 중요한 날이거든요. 어, 그 전날을 이제 에스더 축제일입니다. 에스더, 에스더라는 인물이 등장을 하죠. 그래서 부림절을 좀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이 부림절은 어, 성경에서 칠 대 절기 또는 삼 대 절기로 되어 있지 않지만 유대인들은 꼭 지키는 날이 부림절입니다. 축제일입니다. 좋은 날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어, 그 당시에 이제 때가 언제냐면은 비씨 사백칠십 년대입니다. 어, 아마도 비씨 사백칠십팔 년 전후일 텐데, 왜냐면 왜 그 횟수가 나오냐면 비씨 사백칠십팔 년에 에스더라고 하는 그 유대 여인이 어, 왕비가 되는 해가 그때입니다. 왕후가 되는 날이죠. 그 해인데 그때의 왕이 누구냐면 어, 역사를 좀 얘기해 드려야 되겠네요. 세계사 중에서 그, 그 시절이 비씨 사백칠십 년대면은 페르시아, 메데 페르시아 시대입니다. 어, 그러니까 메데 페르시아 다음에 이제 알렉산더가 오게 되지요. 어, 그래서 이제 메데 페르시아가 어, 이제 누구에 의해서 건국이 되냐면은 전체를 통일한 사람은 이제 고레스입니다. 고레스, 사이러스, 키루스 같은 다 단어인데 발음만 다릅니다. 이제 키루스에 의해서 이제 어, 페르시아가 통일이 되죠. 어, 메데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고 페르시아가 있었는데, 메데는 이제 그 할아버지, 외할아버지의 나라이기 때문에 그 키루스가 그 외할아버지의 나라까지 이제 복속시키면서 이제 페르시아 제국이 생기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그 서쪽 지역에 있었던, 페르시아는 지금의 이란입니다. 그 서쪽 지역에 있었던 강국이 있었죠. 어, 그 나라가 이제 바로 아테네, 그리스입니다. 예, 그리스, 아테네와 스파르타로 되어 있었던, 어, 이 그리스가 이제 그 당시에 세계를 제패하고, 어, 있는 시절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에, 메데 페르시아가 이제 전쟁을 걸게 되죠. 어, 그 전쟁을 거는데 그때 유명한 전쟁이 바로 그 마라톤 전투, 어, 사십이 점 일구오를 뛰어가서 이제 병사가 승전보를 알렸다고 하는 그 마라톤 전투가 비씨 사백구십 년에 일어나죠. 어, 그래서 그때 이제 페르시아가 패하게 되는 겁니다. 아, 그걸 복수하기 위해서 십 년 후에, 에, 비씨 사백팔십 년에 이제 그 유명한 테르모필레 전투가 일어납니다. 어, 영화에서 나오는 그 레오니다스, 예, 삼백 용사, 삼백이라고 하는 영화가 그때 나왔죠. 어, 배경으로 한 게 바로 그 레오니다스가 나오는 그때가 이제 테르모필레 전투인데, 거기서 페르시아가 어, 일시적으로 승리를 하지만 그거는 전투가 작은 전투였거든요. 이제 아테네는 그 스파르타는 유인 작전을 피죠. 그래서 이 아테네 이 그리스로 유인을 합니다. 페르시아가 파죽지세로 올 때 수도인 아테네를 비워버리고 어, 어디서 어, 전쟁을 치르냐면 바로 이 살라미, 예, 살라미에서 전투를 치르게 되죠. 바로 살라미에서 해전을 하게 됩니다. 아, 해전을 해서 결국은 어, 대승을 거두죠. 대승을 거두면서 페르시아가 이제, 이제, 이제 쇠약해지는 시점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알렉산더가 들어오는데, 어, 그래서 페르시아가 이제 지구 패한 후에 이란으로 돌아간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비씨 사백팔십 년쯤 되면 그 그때쯤에 이제 어, 왕이 누구냐면 아하수에로, 성경에는 그렇게 나오고 어, 영어로는 크세르크세스입니다. 예, 크세르크세스 때인데 어, 그때 이제 그 왕비, 예, 왕비가 이제 연회를 치렀는데 왕비도로 오라 그랬더니 안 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왕위를 뭐 폐위를 시켜버리고 왕후를 어, 폐위시켜버리고 새로운 여왕을, 공주를, 왕후를 선택했는데 그게 바로 유대인인 에스더입니다. 그 유대인은 어, 포로로 와 있던 유대인들이잖아요. 어, 포로 생활 속에 있는 유대인 중에서 왕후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 시기한 그 당시에 집권자가 있죠. 그 사람이 이제 하만이라는 사람인데, 이 하만이라는 사람이 유대인을 이제 죽이는 작전을, 어, 어, 유대인을 이제 멸시하고 없애는 작전을 피웠는데, 에, 그게 이제 그 에스더의 그 작은 아버지 뻘에 해당되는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이제 에, 밝혀지면서 전세가 역전이 되어서 결국은 이제 하만이 에, 잡히고 그리고 죽임을 당하고 장대에 달려서 죽이고 죽임을 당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기사회생하고 이제 살아나는 그거를 배경으로 한 이제 성경이 에스더서예요. 어, 그리고 주인공은 에스더이고, 어, 그때 일을 기념하는 게 이제 부림절이에요. 부림절. 그러니까 금년도는 삼월, 아까 보면 삼월 며칠 나왔나요? 삼월 십일입니다. 삼월 십일. 그래서 죽을 뻔했던 유대인들을 다시 살려낸 에스더를 기념하는 날이 이제 부림절. 부림이란 말은 이제 퓨림, 이렇게 제비 뽑다, 이렇게 주사위를 던지다 이런 뜻이거든요.
어, 그래서 그 퓨림절이 이제 삼월 십일 날 옵니다. 근데 이거는 어, 그러니까 비씨 사백 년대에 일어난 사건이기 때문에, 예, 성경에서는 이 구약에서 이제 그 오라, 토, 토라, 모세 오경에 포함되지 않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절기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유대인들은 이제 전통에 의해서 이날을 기념을 하게 되죠. 그 부림절, 좋은 축제의 날이 바로 부림절이 삼월 십일 날 있습니다. 이날이 되면 이제 그 각 회당에 불이 환하게 켜지고 평일인데도 어, 거기서 에스더서를 읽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 지나가다가 회당, 그러니까 시나고그가 있는 동네에서 보면, 어, 환하게 불이 켜져 있고 분위기가 좋은 것을 느끼게 되는 날이죠. 자, 그리고 이제 정식으로, 어, 절기, 예, 칠 대 절기를 말씀을 드리면, 에, 유월절과 무교절과 초실절이 봄의 절기입니다. 어, 요게 이제 금년도는 언제 오냐 하면, 금년도는, 어, 사월 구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월 구일부터 시작이 되는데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 여, 어, 유대인, 유대, 히브리어로는 페사크라 그럽니다. 페사크. 예, 페삭인데 이제 그거는 이제 두 번째 건 무교절을 뜻하는 거예요. 무교절, 페삭, 아, 유월절, 아, Passover. Passover가 이제 언제냐면, 어, 어, 사월 구일이라 그랬죠. 예, 사월 구일이 페삭, 그 유월절 무교절인데 이게 같은 하루 이틀 상관이에요. 그러니까 유월절이 에, 그 당시에 이제 정월 십사일인데 그날 저녁부터 여섯 시부터 시작이 되는 건데, 어, 그 다음 날이 이제 무교절, 그러니까 발효되지 않은 떡을 먹는 날. 예, 이 날이 이제 하루가 아니라 칠 일 동안 이어집니다. 칠 일 동안. 그리고 이제 초실절은 유월절 지나고 무교절 다음 날, 어, 안식 후 첫날, 하루 쉬고 첫날, 그게 초실절입니다. 이 세 가지가 삼 일 연속으로 오거든요. 그래서, 어, 금년도는 이제 그게 사월 구일부터 해서 삼 일 연속으로 오는 게 바로 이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입니다. 자, 어, 유월절은 뭘 기념하는 거냐면, 에, 우리가 성경에 잘 아는 대로 그 유대인들이, 에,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저, 에집트의 포로로 갔다가, 에, 풀려나는, 어, 풀려나서 이제 홍해를 거-, 건너서 넘어오는 시점이 있죠. 어, 그때 이제 있었던 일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어, 유월절이라는 말은 지금 이제 사진에 보는 것처럼, 어, 각 집에 들어가는 입구에다가 이렇게 피를 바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설주, 그러니까 세로 기둥에다 피를 바르고 가로 인방이라고 하는 것에서 피를 바르면, 그때 내려지는 재앙이 뭐였냐면 초태생은 다 죽이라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 장자, 특히 이제 사람은 이제 큰아들이 다 죽게 돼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식물, 집안에 뭐 하여간 처음 것들, 동물도 마찬가지. 초태생이 다 죽게 돼 있는데 이 피를 바르면 넘어가겠다. 어, 그 심판을 하지 않고 넘어간다라고 해서 이제 어, 유월 한다 그래서 유월절이 되는 겁니다. Pass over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pass over 하는 날이 바로 유월절인데, 에, 금년은 이제 일월 십사일이 되는 거죠. 일월 십사, 아, 그러니까 금년은 이제, 어, 며칠이 되냐면 이제 삼월 구일, 사월 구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월 구일 저녁 여섯 시부터 어, 그 다음 날까지가 이제 유월절이고, 그 다음 날이 이제 바로 무교절이 시작이 됩니다. 칠 일 동안, 어, 발효되지 않은 빵을 갖고 나오는 날이, 먹는 날이에요. 왜냐하면 유월절 날 이제 그 심판이 끝나고 이제 드디어, 음, 이, 이집트에서 이제 홍해를 가르고 광야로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어, 음식을 발효될 때까지 기다릴 시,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효되지 않은 그냥 이제 바, 그 평평한 빵, 어, 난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요즘에 쓰는 말로는 이제, 어, 그걸 이제 갖고 나오는 날이죠. 그래서 칠 일 동안은 이 무교, 무교병을, 무교 발효되지 않은 빵을 먹게 돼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그, 그 기간 중에 초실절이 옵니다. 그러니까 무교절 다 시작되는 다음 날이 초실절. 어, 그러니까 안식 후 이튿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세 가지 절기가 이제 사월 달에 사월 구일부터 삼 일 동안, 그리고 무교절은 칠 일 동안 오게 되는 겁니다. 그 의미는, 어, 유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유월절을 말씀드린 대로 애굽에서의 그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걸 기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칠 일 동안 무교병 빵을 먹는 것은 이제, 음, 그 말씀드린 대로 발효된 빵을 만들 시간이었기 때문에 급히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너기까지의 고난의 기간을 이제 상징하는 거고, 그 다음에 초실절은, 어, 이제 건너와서 이제 첫 번째 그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어, 그겁니다. 그러니까 초실절의 열매라 하면 아마도 보리 또는 밀, 어, 먼저 이제 수확한 거를 이제 하나님 앞에 감사로 드리는 것이 이제 초실절. 그래서 이게 신약 시대에 오면은 이제 의미가 어떻게 되냐면, 유월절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는 날, 그러니까 금요일 날이 되는 거죠. 금요일 날, 어, 달리는 날이고, 무교절은 그 다음 날 토요일이 되는 거고, 그리고 초실절이 바로 부활의 날, 삼 일째 되는 날, 금, 토, 일, 그러니까 일요일 날, 일요일 날이 이제 안식 후 첫 부활에 되는 것을 기념하는 예수님의 부활절이 해당되는 게 바로 초실절이 해당이 되는 거죠. 현대 신약으로 해석을 하면.
그 다음에 오는 게 이제 여름에 오는 절기가 있습니다. 그걸 칠칠절이라 그럽니다. 칠칠절. 어, 히브리어로는 이제 샤봇이라 그럽니다. 샤봇. 에, 금년도 어, 칠칠절은 언제 오냐면 오월 이십구일 에, 하고 삼십 일 사이, 오월 이십구일 오후 여섯 시부터 이제 어, 칠칠절이 시작이 되는 거죠. 어, 이거는 뭐냐면은 어, 다른 말로는 이제 오순절 또는 음, 다른 말로 맥추절이라 그럽니다. 아, 그러니까 어, 이제 유월절로부터 시작해서 한 칠, 음, 사십구, 오십 일 되는 날. 아, 그래서 신약 시대에는 오순절 성령 강림일이라 그러죠. 오십 일째 되는 날. 예수님 부활하시고, 어, 오십 일째 되는 날을 이제, 어, 성령 강림절로 지키니까 그게 신약 시대에는 오순절입니다. 예, 근데 이제 구약에서는 이제 칠칠절을 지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지금 <clears throat> 지키라고 하는 명령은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계속해서 나옵니다. 어, 그래서 여름절기는 이제 칠칠절, 금년도 칠칠절을 언제냐면은, 어, 오월 이십구일, 어, 히브리어로는 샤봇이라고 합니다. 샤봇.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을절기가 있어요. 이 가을절기가 이제 세 가지인데, 나팔절, 그 다음에 대속죄일, 그리고 초막절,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어, 색깔이 다른 이유는, 자, 어, 새로운 인생이 시작이 되는, 새로운 연도가 시작이 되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어, 출애굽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세 가지 지키라고 했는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중에 어떤 일을 벌이냐면 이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섬기는 일로 인해서, 어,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어, 그 받았던 십계명 돌판을 이제 새롭게, 에, 새롭게 만들어서 주시면서 일 세대들은 이 약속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고 이 세대가 들어간다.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든 것이 새로 판을 짜는 시점이 옵니다. 아, 그것이 이제 신명기에 기록이 되는데, 그래서 신명기에 기록된 인원들은 이제 이 세대가 들어가게 되는, 그래서 연도의 시작점을 바꿉니다. 아, 새해 시작점을, 어, 칠월 일일로, 음력으로죠. 어, 칠월 일일로 바꿉니다. 이거는 왜 그러냐면, 어, 금송아지로 심판을 받고 회개를 기념, 회개하는 것을 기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팔을 불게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나팔절이라 그래요. 그래서 시작이 언제냐면은, 음, 이제 그날을 뭐라 그러냐면 로시 하샤나라 그래요. 로시 하샤나. 어, 뜻은 이제 연애 시작이다 이 말이에요. 어, 연애 시작, 그러니까 첫날이라 이 말이죠. New Year's Day입니다. 에, 그래서 구월 십구일 날 옵니다. 아, 금년도에는 구월 십구일이 로샤샤나 날입니다. 어, 그래서 로시 하샤나, 로시 하샤나라 그러는데, 에, 로시 하샤나에는 이제 어떤 일을 하냐면은, 어, 이제 이게 나팔절이거든요. 예, 이런 나팔을 이제 붑니다. 나팔을 불면서, 어, 새해 시작을 알리는 거죠. 새해 시작을 알리는 날이 이제 로시 하샤나, 에, 날입니다. 금년은 구월 십구일, 이십일. 그리고 이제 그로부터 십 일 동안, 어, 십 일 후가 되면은 이제 대속죄일이 옵니다. 욤키포라 그래. 욤키포. 어, 그 욤키포의 날이 이제 오게 되는데, 에, 이제 이 날입니다. Day of Atonement라 그래서, 어, 이날은 다 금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팔절로부터 십 일째 되는 날, 욤키포 날은 구월 이십팔일인데, 에, 다 금식을 하는 휴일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일을 하지 않습니다. 금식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일 년 휴가 중에 제일 긴 휴가가 바로 요때 가을 절기인데, 어, 로시 하샤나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구월 십구일부터 시작해서 한 보름 동안 쉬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유념을 해야 됩니다. 비즈니스 하실 때에는 유대인들이 안 보여. <laughs> 다 어디론가 가버렸어요. 어, 그런 때가 바로 이 가을 절기에 이제 나타나는데, 이 욤키포가 이제 구월 이십팔일 날, 에, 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로부터 오 일 지나서 이제 하나님 지키라고 했던 수콧, 예, 수콧이라 그래서 이게 초실, 초막절입니다. 초막절. 다른 말로 장막절이라고도 합니다. 수장절이라고도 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그 추수감사절이에요. 추수감사절. 에, 추수감사절인데, 에, 그래서 이때 되면 이런 식으로 초막을, 에, 위에다 이제 짓습니다. 초막. 초막이라는 게 어, 집이죠. 그러니까 그 나무로 만든 집을 위에다 이제, 에, 만드는 겁니다. 초막절, 어, 장막절이라고도 하고, 어, 이건 이제 뭘 기념하는 거냐면 이제 추수감사를 기념하면서 또 하나는 이제 그 속죄일 다음에 에, 성소를 짓기 위해서 이제, 이제 tabernacle이라 그래. Tabernacle, 성막이죠. 성막을 짓기 위해서 이제 새롭게 재료들을 모으게 됩니다. 모든 것이 새로 시작되었기 때문에 어, 음력 칠월 일일, 어, 그걸 이제 유대력으로 환산해서 양력으로 바꿀 때 이제 구월 달에 오는데, 에, 그때부터 이제 새해가 시작이 되고, 그때부터 새롭게 이 tabernacle을, 다시 말해서 성막을 짓게 되는 재료들을 준비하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팔 일 동안 이어집니다. 이 초막절 기간이. 어, 그 새로운 장막을, 새로운 성소, 지성소, 뭐, 이 그 tabernacle, 그를 짓기 위해서 재료들을 다 즐거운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갖고 오는 날, 아, 이 날이 바로 초막절이고, 어, 그래서 이 날은 축, 이 기간 동안은 축제 기간입니다. 아, 그래서 현대판으로 얘기하면 이게 추수감사절 기간이죠. 추수감사절 기간.
그래서 이렇게 일곱 가지, 음, 일곱 가지 절기를 이제 지키게 됩니다. 아, 금년도는 어, 구월 십구일에 시작돼서 이제 수콧은 이제 시월 삼일부터 칠 일 동안, 예, 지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 칠 대 절기에 포함되지 않는 마지막 절기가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하누카입니다. 하누카. 이 하누카라고 하는 절기가 있어요. 이게 십일, 금년도는 십이월 십일일부터 팔 일 동안 이어집니다. 어, 이 하누카의 유래는 그 아까 부림절처럼 이 성경에서 지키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누카는 언제부터 시작됐냐면 어, 비씨 백육십 년대 얘기입니다. 비씨 백육십사 년에 어, 이스라엘 땅에서 반란이 하나 일어납니다. 아, 근데 그게 성, 성공을 해요. 그래서 그걸 마카비 혁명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는 신구약 성경에 안 나오고, 어, 마카비서, 다시 말해서 외경, 외경에 나오는데, 어, 백육십사 년에 이제 그 당시에 그 이스라엘을 통치했던 국가는 시리아입니다. 지금의 시리아. 어, 그 당시 이름은 이제 셀루시드. 그러니까 알렉산더가 이제 페르시아를 접수를 하죠. 멸망을 시키고, 어, 페르시아만큼의 땅을 이제 확보를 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젊은 때 이십 대에 시작해서 불과 십 년, 십이 년 사이에, 어, 그 많은 땅을 정복하다가 갑자기 열병으로 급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 그, 그가 지명했던 두 장군이 있는데 하나는 현대판으로 얘기하면 호위무사, 호위무사고 또 하나는 이제 군단장인데, 이, 이 호위무사에 해당되는 사람은 에집트를 통치하게 되고 군단장에 해당되는 사람은 이제 그 북쪽 지금의 시리아 터키 지역을 통치하게 되는데, 그 터키 지역을 통치하던 왕 중에 이제 안티오쿠스 에피퍼스, 에피파네스 사 세가 있습니다. 북방왕으로 이제 다니엘서에는 나오는데, 그 이 안티오크 에피파네스 사 세가 이제 예루살렘을 성전을 회파시키면서 거기다가 제우스 신상을 만들고, 예, 돼지 피를 바르고 막 몹쓸 짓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다 못해서 반란을 일으키는 거죠. 어, 그때 이제 반란을 일으켜서 성공을 하게 돼서 그걸 마카비 형제가 시작해서 마카비 혁명이라 그러는데, 그래서 만들어지는 왕조가 하스모니안 왕조입니다. 아, 약 백 년 정도 이어지는데, 그때 이 이제 성전을 다시 회복시키면서 이 성전에 불을 피우게 되는데, 어, 하루치밖에 이제 그 불을 피울 수 있는 기름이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그 다음에 잘 짠 순, 순결한 이제 기름은 그 다음 주간에나 만들 수 있는데 일주일을 걸리는데, 어떻게 된 건지 하루치 기름밖에 없었는데 이 팔 일 동안, 어, 그 성전을 밝혔다. 아, 그래서 이제 이 메노라, 이걸 메노라라 그럽니다. 그 금촛대를, 촛대를 메노라라 그러는데 촛대는 원래 일곱 개의 금촛대죠. 그게 이제 정상인데 요 기간 동안은 이제 팔 일을 밝혔기 때문에 메노라가 아홉 개짜리 금촛대가 만들어집니다. 왜 아홉 개냐면 이제 중간에 있는 것은 어, 샤메시라 그래서 이제 그 나머지 불을 지피는 어, 씨불이라 그러네요. 불, 그러니까 그, 어, 지, 나머지 불들을 지피기 위해서, 피우기 위해서 이제 중앙에 서 있는 거고, 어, 이제 양쪽에 네 개, 네 개 해서 팔, 어, 팔 일 동안 이제 불을 비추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하누카는 이제 팔 일 동안 이어집니다. 그래서 금년도 하누카는 어, 십이월 십일일부터 해서 팔 일 동안, 십팔 일 날 끝나게 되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는 이게 크리스마스가 되는 거죠. 어, 이제 일반 사람들은 홀리데이 시즌이 이때 오니까, 어, 크리스마스는 이십사일, 이십오일 날 오는데 유대인들은 이제 십일월, 십이월 십팔일, 십일일부터 십팔 일 사이에 오는 거죠. 이게 이제 마지막 절기, 예, 유대인들이 지키는, 어, 일 년 중에 마지막 절기가 바로 이 해피 하누카, 아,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정리해 드리면 유대인이 지켜야 되는 절기는 사실은, 어, 크게는 세 개 절기를 기억을 하시면 돼요. 세 개의 절기를 지키라고 이제 명령을 하셨어요. 그걸 이제 삼 대 절기라 그러거든요. 그 삼 대 절기를 지키면 되는데, 에, 그 삼 대 절기 외에 이제 그걸 삼 대 절기를 확대하면 이제 일곱 가지 절기가 된다 그랬죠. 일곱 가지가 절기가 되고, 그 다음에 성경에는 없지만, 성경에는 없지만 또 지키는 것이 이제 압주르에서, 어, 부림절, 그리고 하누카까지 합치면 아홉 가지 절기입니다. 어, 용어만 다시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어, 삼월달, 삼월달에 오는 삼월, 어, 삼월 며칠인가요? 삼월 구일? 어, 삼월 십일, 삼월 십일이 부림절. 그 다음에 사월달에 오는 게 이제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예, 합쳐서 이제 봄의 절기입니다. 사월 구일부터 시작되고, 그 다음에 여름의 절기는 이제 오십 일 지나는, 음, 샤봇, 샤봇이라 그래서 이제 그 칠칠절, 어, 오월 이십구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을에 오는 절기는 로시 하샤나로 시작하는 New Year's Day, 그래서 구월 십구일부터, 어, 시작되는 것이 가을의 절기. 그래서 로시 하샤나, 욤키포, 수콧, 이 세 가지가 이제 가을 절기에 오고, 그 다음에 겨울에는 이제 하누카, 하누카가 금년도 하누카는 십이월 십일일부터 십팔일 사이, 좀 빨리 오네요. 어, 이게 이제 유대인들이 지키는 아홉 가지 절기입니다. 한 가지 더 있는데 그건 뭐 생략하고, 이 아홉 가지 절기는 유대인들이 홀리데이로 지키는 날이기 때문에, 어, 꼭 알고 계셔서, 어, 이제 유대인들과 비즈니스 한다거나 그럴 때 꼭, 어, 염두에 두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은 유대인의 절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